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십육 회차 결과 일 등이 나오지 않으면서 칠억 오천만 원이 이월이 됐습니다. 이월이 됐기 때문에 십칠 회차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마 일 등 당첨 금액은 이십억 정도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번 회차 개잡리그라고도 불리는 K리그와 J리그의 조합입니다. 개잡리그라고도 부르고 뭐 케찹리그라고 빨간색 아주 피를 보는 회차다라고도 말씀들 하시던데 그만큼 이변이 많고 어려운 경기가 K리그와 J리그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십칠 회차 경기들 최종 픽 말씀을 드려보기 전에 십육 회차 결과에 대해서 주요했던 경기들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축구토토 승무패가 일주일에 한 번 있을 경우에는 항상 좀 결과에 대한 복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번 회차의 경우는 바로 최종픽 영상을 올려야 될 만큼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십칠 회차 최종픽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초반에 제가 중복 투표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맞는 선택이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뭐, 뭐 팔 번 경기부터는 거의 뭐 단통으로 픽을 해서 적중을 했었고 팔 번 경기 이후에서 가장 큰 이변이었던 발렌시아 무승부 역시 단통으로 적중을 했죠. 문제는 초반 경기들이었는데 일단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였던 브라이턴 대 노리치 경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분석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때 양팀이 똑같이 여섯 경기 연패를 기록 중인 쓰레기 대 쓰레기 경기인데 브라이턴 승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몰리, 투표율이 몰린다는 건 토요일 밤부터 토토인들의 절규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국내 배당이 뜨면 좀 판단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배당을 보고 아, 이 경기는 그래도 브라이턴 승을 가는 게 맞는 선택이겠다 라고 판단을 해서 브라이턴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는데 이건 무슨 브라이턴은 무, 무페이 선수가 페널티킥도 그냥 하늘로 날려버리고 슈팅을 서른한 개를 때리고도 한 골을 못 쳐넣는 개같은 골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무승부로 끝이 나버렸습니다. 처음 저의 느낌보다는 좀 배당을 확인하고 브라이턴의 단통 승으로 간 경기였는데 아, 굉장히 빡치더라고요.
그리고 이 번 경기 첼시 대 브렌트퍼드의 경기의 경우 이변을 예상을 하고 무승부까지 투포를 가져갔던 경기였는데, 아, 에릭센 선수가 컨디션이 아주 발딱 쓰면서 요한의 위사, 비탈리아넬트 선수까지 같이 막 날아다니면서 일 대 사 대이변을 기록을 했습니다. 투표율 삼 퍼센트가 결과로 나와버리니까 와, 이건 무조건 이월이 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자, 그리고 오 번 경기 레반테 대 비아레알 경기는 배당 분석을 통해서 승무패 지우개 찬스를 썼던 경기였고 투표율 십일 퍼센트였던 레반테 승에 적중을 했습니다. 호세 모랄레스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을 하면서 꼴찌 레반테가 깔끔하게 승리를 했더라고요. 자, 그리고 대망의 또 육 번 경기 맨유 대 레스터시티. 자, 이 경기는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경기가 끝나고 나서 간단하게 결과에 대해서 써드릴 때 시옷 비읍 이 단어로 정리를 끝냈던 경기였죠. 야, 정말 어떻게 이렇게 맹구 새끼들은 사람 환장하게 하는 능력이 있는 건지 정말 아, 환장하겠더라고요. 맨유 대 토트넘 경기 제가 분석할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토트넘이 이길 것 같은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렇기 때문에 맨유 승으로 선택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적중을 했었는데, 그만큼 맹구 이 새끼들은 정상적인 분석 방식으로는 도무지 감이 안 잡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맨유가 승리할 수 있을 거다라는 분석 결과가 나와서 승을 선택을 했더니 여지없이 무승부로 엿을 매기더라고요. 맨유의 데헤아 골키퍼 아니었으면 졌을 수도 있던 경기였습니다. 자, 칠 번 경기 셀타비고 대 레알 마드리드의 경우는 과감하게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했던 경기였는데, 아, 정말 무슨 셀타비고는 자기 페널티 박스 안에서 왜 이렇게 레알 마드리드 선수들 와사바리를 걸어가지고 넘어뜨리는지 페널티킥을 세 개나 내줬고, 벤제마 선수가 한 골을 골키퍼 선방에 막히면서 두 골을 기록을 했고 일 대 이로 끝이 났던 경기였습니다. 이 경기는 사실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기 내용상 확실히 셀타비고가 이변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경기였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 와사바리 걸어서 넘어뜨리는 거에 재미 들린 셀타비고가 자멸했던 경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뭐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딱히 뭐 특별한 게 없었고, 십삼 번 경기 발렌시아 대 카디스 무승부 이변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배당 분석으로 인해서 단통 무승부를 선택했던 경기였고 이변에 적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경기 바르셀로나 대 세비야 경기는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했고 저 역시도 바르셀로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해서 적중을 했는데, 페드리 선수 골 장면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찾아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 진짜 이천이 년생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의 그 침착함과 센스가 돋보이는 골이었고, 어떤 분들은 가발을 벗겨야 된다, 이니에스타가 돌아왔다 라고까지 하더라고요. 간지나는 골이었으니까 한번 찾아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십육 회차 경기 결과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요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부터 십칠 회차 제가 구매할 최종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간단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떤 걸 선택했는지 전달드리는 거에 좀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회차 최종픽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경기 수원삼성 대 전북현대. 자, 일단 수원삼성은 공격에서의 마무리가 항상 아쉽죠. 용병 그로닝 선수가 일곱 경기째 아직 한 골도 넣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고, 중원의 정승원 선수와 최성근 선수가 출전이 불가하고 수비 쪽에 민상기 선수, 장호익 선수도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기 때문에 전북현대의 문선민 선수나 바로우 선수의 빠른 발을 막아내기가 힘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나마 다행인 건 사리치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오면서 지난 김천과의 경기에서 헤딩골도 기록을 했죠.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전북이 지난 강원과의 경기에서 슈팅 숫자는 강원에 밀렸지만 이길 수 있었던 건 확실히 결정을 짓는 능력만큼은 전북현대가 좋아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꾸역승이라도 전북현대가 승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수원 삼성이 현재 리그 사 연속 무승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전북을 상대로 오 연속 무승부까지는 생각이 들지 않고 수원 삼성의 승리는 맞대결 전적에서 볼 수 있듯이 전북의 상성적으로 너무나도 밀린다라고 보이네요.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많은 고민 없이 수원 삼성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삼 번 경기 대구 대 인천 유나이티드. 자, 인천이 K리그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자, 구독자분들께서는 믿어지십니까? 와, 리그 초반 인천의 기세가 상당히 무섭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 경기는 승무패로 사실 지우개 찬스를 쓰는 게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경기긴 해요. 사실 저는 이 경기 인천이 이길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 있는데, 지난 울산과의 경기처럼 무고사 선수의 대갈박 한 방으로 뭔가 경기가 갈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과, 대구의 지금 세징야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이기 때문에 마무리가 뭔가 정치인 선수와 김진혁 선수만으로는 부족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에드가 선수도 부상으로 인해서 팀을 떠났기 때문에 더더욱 공격 측면에서 아쉽다라는 느낌이 많고, 지난 제주전에서도 세징야와 에드가의 공백이 느껴지면서 무승부가 나왔죠. 세징야 선수가 없으니까 페널티킥도 골대를 쳐맞고 나오는 아주 가관인 경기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인천의 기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순위는 인천에게는 안 어울리는 순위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울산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는 인천 특유의 쓰레기 잔디가 한몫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경기 대구 대팍의 응원 열기를 받는 대구가 최소한 홈경기에서 패배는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대구의 승과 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사 번 경기 제주 대 울산. 자, 저는 이 경기 우-, 역시 울산의 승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통 승무패에서 전북과 울산의 승은 함께 가져가는 게 아니다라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토토계의 정설이 있긴 하지만 이번만큼은 전북과 울산을 함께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주가 정우재 선수와 안현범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다는 게 좀 큰 타격으로 보여지고, 윙 쪽에서 제르소 선수가 치고 달리기로 뭔가 해결, 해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계속 뭔가 좀 고립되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어요. 주민규 선수도 지금 공격 쪽에서 계속 등지고 뭔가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전진하지 않고 뒤에서 딱 버티고 있는 수비진이 있으면 쉽게 뚫어내지 못하는 느낌이 많이 들고 있는 제주입니다. 그리고 지난 대구와의 경기에서 드디어 구자철 선수가 잠깐이나마 출전을 하면서 슬슬 시동을 걸기 시작했는데, 울산과의 경기 이청용 선수와 만나면서 경기 내용적으로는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국대에 차출됐던 선수들이 돌아오면서 울산의 스쿼드는 단단해졌다라고 생각이 들고, 인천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한 건 인천의 쓰레기 같은 잔디가 한몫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제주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육 번 경기 이와타 대 가와사키. 자, 이 경기는 그냥 가와사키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도 그렇고 홈에서 이와타가 아직 승리가 없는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건 이변을 생각하기 힘든 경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와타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스포츠이기 때문에 이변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확률적으로 이와타의 이변을 보기는 조금 어렵다라고 판단이 들고 있는 경기예요. 자, 팔 번 경기 후쿠오카 대 가시마. 자, 이 경기도 투표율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까지 보여준 경기력이라면 당연히 후쿠오카 패로 몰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역시나 칠십 퍼센트에 가까운 투표율이 후쿠오카의 패에 몰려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쿠오카는 홈에서 한 골밖에 기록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가시마의 경우는 원정에서 두 경기 동안 다섯 골을 넣고 있기 때문에 리그가 많이 진행되진 않았지만 원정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는 가시마라고 생각이 됩니다. 딱히 큰 주전 자원의 이탈도 없기 때문에 후쿠오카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구 번 경기 사간도스 대 삿포로. 자, 이 경기는 사실 아까 배팅맨의 새로운 컨텐츠 이무, 이무 깍두기 주세요 컨텐츠에서 무승부 예상 경기로 지목한 경기들 중에서 한 경기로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렸다가 이 경기를 지워버렸죠. 이 경기를 지워버렸는데 그 이후로는 지금 삿포로가 기록 중인 리그가 시작되고 여섯 경기 동안 여섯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두고 있다는 점을 볼 때 이 경기 칠 연속 연속 무승부가 나오면 기네스북감이다. 짜고 치는 경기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짜고 쳐도 칠 연속 무승부 나오기 힘들죠. 칠 연승 칠 연패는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칠 연속 무승부는 진짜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은 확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심지어 사간도스도 리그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다. 자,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간도스는 리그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인데 리그 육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인 삿포로를 만나서 또 무승부를 기록할 확률은 적다. 만약 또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사간도스는 삼 연속 무승부, 삿포로는 칠 연속 무승부를 기록하게 된다면 이 새끼들은 우리나라 감자탕집으로 내려와서 깍두기만 주구장창 담-, 담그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사간도스의 승과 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 번 경기 성남 대 김천상무. 자, 성남이 지난 수원에프씨와의 경기에서 많은 골을 기록을 하면서 리그 첫 승리를 기록을 했지만 김천상무의 경우 다들 아시다시피 조규성이라는 최근 폼이 굉장히 좋은 국가대표 공격수가 있고 권창훈, 박지수, 정승현, 구성윤 골키퍼, 최근 황인재 골키퍼의 폼도 너무나도 좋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성남이 지난 수원에프씨와 많은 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하긴 했지만 수원에프씨의 수비가 개차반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렇게 볼 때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천상무가 성남 원정에서 리그 원정 첫 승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김천상무가 원정에서는 조금 득점이 많이 안 터진다라는 점을 볼 때 무승부 받쳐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성남의 무와 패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십일 번 경기 우라와 대 시미즈. 자, 일단 이 경기는 우라와가 상대 전적에서 시미즈를 압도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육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상대 전적에서 압도적이고, 여기에 홈 경기라는 이점, 계속 떨어지고 있는 우라와의 정배당, 그리고 저는 우라와의 공격수 캐스퍼 융커 선수가 언제라도 골을 기록할 수 있는 공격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캐스퍼 융커 선수를 믿고 우라와 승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이 경기 우라와의 단통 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십사 번 경기 포항 대 수원에프씨. 자, 일단 상대 전적부터 포항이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삼 승 사 패를 기록 중이긴 하지만 가장 최근이었던 작년 기준으로 보자면 포항이 삼 승을 기록 중입니다. 또한 작년 수원에프씨를 잡을 때 임상협 선수가 해트트릭, 멀티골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 경기 포항의 홈에서 임상협 선수가 다시 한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어요. 또한 김승대 선수도 지난 에프씨서울과의 경기에서 교체 투입이 되면서 전북에서 이적하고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 포항에서 다시 한번 라인 브레이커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그 기대를 더 하게 되는 이유는 완델손 선수의 찔러주는 패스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반대로 지금 수원에프씨가 두 경기 연속 홈경기를 치르면서 이기든 지든 굉장히 다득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승우 선수가 굉장히 물오른 득점력을 보여주면서 아주 뭐 골 넣고 막 춤추면서 맨유의 제스, 제시 린가드를 보는 듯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원에프씨의 득점은 그렇다 치지만 수비가 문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경기당 한 골 넣기도 버거웠던 성남의 네 골이나 처먹히는 수비는 개쓰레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승우 선수 춤추는 얘기는 왜 했냐면 다득점이 나온 경기는 지금 이 연속 홈경기였다라고 볼 때 홈팬들, 특히 여성 팬들이 많던데 여성 팬들 앞에서 굉장히 더 업돼서 오버했다라고 보이고, 이번 원정에서 포항의 팔강모 군인 형님들 앞에서 쫄아서 별다른 활약을 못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재밌자고 말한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수원에프씨의 공격력이 포항의 수비를 뚫어낼 수 있을지 의문이고, 수원에프씨의 개차반 수비가 수원에프씨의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포항의 임상협 선수에게 개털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포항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어요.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십칠 회차 열네 경기 중에 아홉 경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말씀 안 드린 경기는 나머지 다섯 경기는 멤버십 추가 최종픽 영상으로 바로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때리는 티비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빌겠습니다. 이상입니다.